아이고, 우리 하늘마마 여기에서 너무 가물지 말라고 비 물 넣어놓고 갔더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얘가 둥둥 떠있고 얘는 가라앉아서 잠수되어 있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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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, 이거, 이거, 이거. 오, 씨가, 씨가 이제 발아되나 봐요. 음, 어머, 마흔 개 했던 것이 씨가, 이것도 씨인 것 같은데? 씨가 나오고 있네요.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거를 언제 커서, 이게 언제 커서 볼펜만 해지나 우리 남편도 궁금하대요. 어, 뭔 파리 그렇게 많아. 다 살고 있습니다. 오, 이거 하늘마 큰 거 보세요. 여기는 여기 있는데. 오, 삼잎국화. 확실히 삼잎국화가, 이거는 호삼잎국화거든요. 이거하고 여기 겹삼잎국화하고 다르네요. 겹삼잎국화는 더 자잘하고 호삼잎국화는 크고. 이고 여기도 이렇게 전호가, 전호 씨앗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씨앗 여물면 나눔 해드릴게요. 씨앗 엄청 많이 달리네요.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키워보세요.